겨울 대표 간식 하나로 억대 매출을 올리는 곳도 있다. 칼바람 동장군 오실 때 인기 절정이라는 붕어빵이 그 주인공.
맛이 환상적이에요.
아, 이것 때문에 제가 산후조리원에서 빨리 나왔어요.
그러나 제조 과정을 보니 그냥 붕어빵이 아닌 것 같은데.
이건 붕어빵이 아니고 도미빵이에요, 도미빵.
붕어빵과 모양이 흡사한 이것은 일본에서 건너온 도미빵. 두툼한 크기, 꽉 찬 속사정 모두 명품급이다.
가장 크고요. 속에 든 것도 맛있어요.
멀리서 발품 팔고 찾아와 포장해 갈 정도로 인기라는데 길거리 음식이라 얕보지 마라. 엄청난 매출 자랑한단다.
한 달에 7,500 정도 됩니다.
이처럼 대박난 비결은 일본 명가에서 42년 동안 배운 전통 비법으로 팥을 삶는다는 것이다.
팥알이 터지면 안 돼가지고요. 기계로 하면 이게 팥알이 다 터지거든요.
8시간 동안 알맹이가 깨지지 않게 수작업을 고수하는 것이 맛의 절대 원칙. 이렇게 만든 팥앙금을 듬뿍 넣어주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환상의 도미빵이 완성된다. 맛은 총 8가지나 된다. 또 다른 맛의 비법은 정확한 온도 측정. 6천만 원을 들여 제작한 빵틀 위에 칼같이 시간 맞춰 구워내는 일은 한결같은 맛을 내기 위한 노하우다. 아니, 이건 또 뭐래요?
한쪽 면에 3분 30초씩 구워야 되거든요.
미니 도미빵 하나 주세요.
꼬마 손님을 위한 미니 도미빵은 연령대를 고려한 아이디어 메뉴로 맛 잡고 돈 잡는 1등 공신.
맛있어요. <laughs>
어른들도 반했다.
특이하고 아이디어가 좋네요.